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국내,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석과 조합픽은 VIP 가족방에서 진행됩니다. 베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4월 27일 NPB 일본 야구 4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요코하마 대 야쿠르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요코하마 선발 타이라 켄타로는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지난 한신과의 홈 경기에서 6이닝 2안타 13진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타이라는 승리 후 컨디션 조절을 위해 1군에서 말소된 바 있다. 정확하게 10일을 채우고 등판하는 상황인데 홈 경기라는 강점도 있고 투구 조합 특성상 야쿠르트 상대로 호투를 해낼 가능성이 꽤 높은 편이다. 이어서 야쿠르트 선발 딜란 피터즈는 1군 복귀전을 가진다. 지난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6이닝 2안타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피터즈는 컨디션 문제로 한동안 조정을 거친 바 있다. 다만 2군 투구 내용은 그다지 좋지 않았는데 요코하마 타선이 좌완 상대로 장타가 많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다. 이번 시리즈는 확실하게 요코하마가 우위를 잡고 있고 그 근간에는 야쿠르트의 부진한 타격이 함께하고 있다. 현재의 타격으론 타이라 공략이 매우 힘들어 보인다. 물론 딜란 피터즈의 첫 등판을 고려한다면 호투를 기대할 여지가 많긴 하지만 요코하마의 타선은 좌완 투수에게 꽤 강점을 가지고 있는 편이고 무엇보다 경기 후반에 요코하마의 집중력이 좋다. 요코하마의 다득점을 보기에 오버 또는 요코하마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한신 대 요미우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한신 선발 이토 마사시는 시즌 첫 1군 등판에 나선다. 작년 9승 5패 2.63의 호성적으로 팀의 좌완 에이스 역할을 해냈던 이토는 컨디션 조정 문제로 2군에서 시즌을 시작했던 상황이다. 작년 요미우리 상대로 3승 0.38로 압도적으로 강했는데 금년 요미우리가 좌완 상대로 나름 승부가 된다는 점이 포인트다. 이어서 요미우리 선발 야마사키 이오리는 시즌 2승에 도전한다. 시즌 첫 등판이었던 지난 요코하마와 사가현 경기에서 7이닝 4안타 1실점의 쾌투로 승리를 거둔 야마사키는 작년에 지방 구장 부진을 벗어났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작년 한신 상대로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번 경기는 원정이고 현재의 한신 타자들은 야마사키의 커터와 슈트 공략이 어느 정도 된다는 변수가 존재한다. 우천 취소 다음날 승률 100%. 그것이 작년 니시 유키였다. 그러나 그 니시가 와르르 무너진 건 한신에겐 후유증이 남고 요미우리에겐 사기를 올릴 수 있는 부분이다. 이토는 그야말로 코시엔의 남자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홈에서 강하고 작년 요미우리에게 강한 투수였지만 이는 니시도 마찬가지였다. 그리고 야마사키의 직전 투구를 고려한다면 선발에서 요미우리가 밀릴 이유는 없는 편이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히로시마 대 주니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히로시마 선발 쿠리아레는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지난 한신 원정에서 7이닝 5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쿠리는 역시 코시엔 원정에 강하다는 걸 새삼스레 증명해 보였다. 금년 주니치 상대로 원정에서 8이닝 4안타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주니치 상대로는 홈에서도 강한 투수라는 점이라 투심 제어만 잘 된다면 쾌투가 가능할 것이다. 이어서 주니치 선발 야나기 유야는 시즌 첫 승을 4수째 도전한다. 지난 야쿠르트 원정에서 6이닝 4안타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야나기는 첫 등판 이후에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11일 히로시마와 홈경기이자 쿠리와 맞대결에서 6이닝 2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작년 히로시마 원정 기복이 조금 심한 편이었다는 점이 불안감을 안기는 포인트다. 히로시마는 타격에 기복이 심한 팀이다. 그러나 야나기가 이번 시즌 좌타자에게 대단히 약하다는 점은 좌타자가 가득한 히로시마에게 긍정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부분이다. 게다가 쿠리는 유독 주니치 상대로 강점을 가지고 있는 투수고 히로시마의 승리조는 나름 승리를 지켜줄 정도는 된다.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기에 오버 또는 히로시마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소프트뱅크 대 라쿠텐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소프트뱅크 선발 모리 유이토는 시즌 첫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데뷔 후 꾸준히 불펜 투수로 뛰었던 모리는 금년 시즌부터 선발 전환을 선언하고 2군에서 꾸준히 선발 수업을 받은 바 있다. 금년 2군에서 3경기 방어율 0.48을 기록했는데 5이닝을 잘 막아주는 게 목표일 것이다. 이어서 라쿠텐 선발 타키나카 료타는 시즌 첫 승을 3수째 도전한다. 지난 치바롯데 원정에서 3.2이닝 6안타 3실점의 부진한 투구 후 1군에서 말소되었던 타키타카는 6이닝 무실점 투구로 다시금 페이스를 회복한 바 있다. 작년 소프트뱅크 상대로 2승 2패 6.26으로 극과 극의 투구를 해냈는데 페이페이돔 원정에서 2패 10.13의 주무기인 커브와 싱커 공략이 가장 잘 되는 팀이 소프트뱅크라는 문제도 있다. 소프트뱅크의 연패가 막을 내렸다. 그래도 소프트뱅크 다운 방식으로 이겼다는 점이 고무적인 부분이다. 모리 유이토의 선발 등판은 5회는 잘 막아줄 레벨은 되고 소프트뱅크의 불펜은 전날 3.1이닝 노히트 노런으로 그 위력을 과시했다. 반면 라쿠텐은 타격감이 많이 떨어졌고 타키타카는 돔 구장에선 많은 기대를 걸 수 없는 선수인 점이 불안 요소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